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원래 이제 핫 이슈가 될 수 있는 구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구리 생산업체인 주식회사 LS와 주식회사 풍산의 목표 주가에 대해서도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 이제 구리는 지난해보다 수요가 더 많겠죠. 왜냐하면 전기차 생산을 지난해만 하더라도 테슬라하고 중국의 몇 개, 여러 개 회사들이죠. 그쪽에서 이제 주로 많이 수요를 하다가 금년 들어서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 생산을 확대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거든요. 그러니까 구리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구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까 3월 말 기준으로 톤당 구리 가격도 지난 3월입니다. 만 달러를 넘었죠. 이 가격대가 2011년에 9,700달러 돌파한 이후에 10년 만에 최고치죠. 구리 가격이 톤당 만 달러를 넘은 것은 아마 올해가 10년 만에 최고치 싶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리를 수입해 가지고 가공한 다음에 이제 제품을 판매하는 주식회사 LS와 주식회사 풍산이 이제 수혜기업이죠. 앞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원자재가 그 상승 국면에서 이 원자재를 수입해가 가공한 다음에 판매하는 회사의 영업이익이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LS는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2021년 말 결산 기준으로 12만 7천원이에요. PBR은 0.5배 정도 되고 풍산이 이제 0.5배 정도 돼요. 근데 풍산은 순자산이 6만원이고 LS는 12만 7천원인데 그 유보이익이 많다는 얘기죠. 그만큼. 그러니까 이제 저평가대가 있죠. 주가는 LS가 4월 14일 기준으로 지금 5만 한 9천원에서 끝났는데, 풍산은 이제 한 3만 3천원, 주당 선자산이 한 절반밖에 안 되니까 주가도 거의 절반이죠.
그런데 이제 주당 순이익으로 보면 LS가 3년 연속 증가 추세예요. 구리 생산업체는 결국 구리 가격하고 영업이익이 비례관계 있거든요. 구리 가격이 높을수록 특히 높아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절대적으로 수준 자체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 상승하느냐, 아니면 가격이 정체되느냐, 아니면 향후 가격이 하락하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달라지죠. 제일 좋은 거는 상승 추세에 있을 때 그 주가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2011년에도 그 이전에 상승 추세에 있었기 때문에 2011년 3월 4월이 주가가 LS의 경우에는 거의 11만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올해도 상승 추세에 있어요. 2017년부터 지금 2022년 3월까지 상승 추세에 있어요. 그래서 3년 연속 그 구리 생산업체 그 순이익이죠. 모두 증가했어요. LS도 3년 연속 증가했고 풍산도 3년 연속 증가했어요. LS는 2019년에는 EPS가 787원, 그러니까 주당 그 순이익이죠. 그런데 2022년에는 한 5배 증가했죠. 구리 가격이 조금만 상승해도 순이익은 크게 증가합니다. 왜냐하면 인건비가 그 구리 가격 상승 속도보다는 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리 가격 상승률이 높으면 인건비는 그만큼 높지 않기 때문에 이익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2021년에는 2020년보다 2배 정도 이제 증가했고, 풍산도 마찬가지예요. 3년 연속 주당 순이익이 증가했거든요. 주당 순이익도 풍산도 2019년에는 700원대 정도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구리 가격하고 이 주가 상관관계가 높는데 두 주식 모두 저평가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FOR YOU 환율연구소가 지난번에 구리 생산업체 LS 얘기는 했는데, 풍산은 이제 그래도 뭐 1등 기업은 아니니까 2등 기업 정도 되니까 이제 LS를 얘기했는데, 뭐 1등 구리 생산업체가 올라가면 2등 구리 생산업 올라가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한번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일단 6개월 목표 주가는 뭐 LS 같은 경우에는 3개월 목표 주가가 8만원 정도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영업이익이 3년 연속 증가했고, 근데 원래 아마 영업이익이 오히려 지난해 주당 8,600원인데 풍산도 마찬가지고 오히려 2022년에는 더 증가할 것 같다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LS에 이어 풍산도 한번 눈여겨볼 가치가 있는 주식이다. 참고로 이제 현대차증권에서 주식회사 풍산 목표 주가를 47,000원으로 상향 조정했어요. 현재 가격이 4월 14일 기준인데 33,000원인데 한 50% 정도 높게 책정을 했어요. 충분히 주당 순자산이 6만원 되니까 50% 상향 조정하더라도 5만원 이하니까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으니까 LS 매수하신 분도 여유자금이 있으면 시차를 두고 풍산에 매수하더라도 지나치게 저평가된 주식이니까 올해와 같은 시기에는 조금 테마주로서 구리가 하나의 테마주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기차 관련 주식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친환경 관련 주식이기도 하니까 아마 탄력만 받으면 구리 가격이 상승 추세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주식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